못 먹어도 김유난 배팅으로 간다.
뚫릴 듯 뚫릴 듯 하다가 지금 최종전 올라갈 선수님 누가 될지 김윤환 선수 머릿속에서.
아 제발 한 번은 먹여줄 수 있잖아. 아, 밥을 뭘 먹지? 고민되네. 돈까스? 돈까스 먹을까? 오, 맛있겠군. 경양식 돈까스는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별론데? 아니 이거 봐, 좀 얇은데? 얇으니까 뭔가 먹은 것 같지가 않아. 나는 좀 두꺼운 게 더 맛있는 듯. 나의 취향은 살짝 두꺼파인 듯? 근데 돈까스는 원래 좀 두꺼운 거 아니야? 경양식 돈까스가 원래 이거 얇은 거예요? 원래 얇은 거라고? 어릴 때 경양식 안 가봤냐고? 경양식 돈까스집 어릴 때 가본 기억이 없는데? 너무 어릴 때라서 기억을 못하는 건가?
오, 비엠, 김호림님 별풍선.
뭔 보릿고개야, 나 보릿고개 아니야. 근데 믿기지 않겠지만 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외식하러 가면은 피자 같은데 외식하러 가고 그랬어요. 저 피자 세대임. 왜냐면 제가 초등학교 때 피자헛이 딱 유행하는 그거였거든요. 뭔 화덕에서 전을 부쳐 먹어. 피자라니까? 김치도 아니고 진짜 피자거든?
띠용 띠용 띠용.
샐러드바도 있었어. 그래서 가면은 맨날 젤리랑 그런 거 겁나 많이 담아와가지고 먹었었는데, 이제 아이엠에프를 맞이하여 집안이 약간 존망해가지고 집에 빨간 딱지가 붙고 집을 팔고 이제 이사를 가게 되면서 평탄하지 않았어. 어릴 때 인생이 굴곡이 많았지? 어렸을 때. 근데 이게 약간 그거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아버지 직업이 회사원이 아니고 자영업자였단 말이에요. 그게 뭔가 굴곡이 막 좀 있었던 듯? 그래서 우리 아빠가 맨날 공무원이 짱이다 이러면서 공무원 하라고 한 게 그래서 그런가 봐. 근데 공무원은 개뿔, 비정규직 자영업자 하는 중. <laughs> 이천팔십 년 같아요, 주서리. 이천팔십 년에 내가 살아있긴 하냐? 이천팔십 년이면은 몇 살이야 내가? 육십 년 뒤면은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겠는데? 그냥 진짜 갓이 돼버렸을 수도? 아 근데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경로당 이런 데서 스타 하는 그런 그림이 나올까? 근데 그때도 스타가 있을까? 궁금하다. 지금 스타가 한 이십 년 된 게임인가? 이게? 레알 민속놀이네. 아, 구십팔 년도네. 뭘 내 아들 뻘이야 이씨. 내가 저때 여덟 살인가 아홉 살이었는데.
나도 그때는 딸이었어 임마. 지금도 딸이긴 한데 초등학교 때 기억나는 게 막 남자애들이 막 뭐 영어로 막 씨부리는 거 기억나. 막 미네랄 어쩌고저쩌고 not enough energy 막 이지랄 하면서 막 그 괴물 소리 나는 거 들으면서 으, 저 새끼들은 왜 저런 게임을 하지? 막 이랬었는데 초등학교 때 <laughs> 그랬었는데 내가 이걸 하고 있다. 그것도 심지어 나온 지 이십 몇 년 지나서야 진짜 그 민속놀이 게임이 되고 나서야 이제 하고 있다. 그때 그 초등학생이었던 나는 이십 년 뒤에 내가 스타를 하게 될 줄이라고 상상도 못했겠지? 와, 근데 그때 스타 배웠으면은 내 경력 그러면 이십 몇 년 될 수 있었음? 이십 년 차 경력 BJ 될 수 있었나? 아이 근데 중학교 이 학년쯤부터 동방신기 빠순이 되기 시작하면서 덕질한다고 바빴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할 시간도 별로 없었어.
그래도 암센세 마지막 길인데 이번에는 암센세 걸어주자.
네, 끝나고 나서 이제 민철이랑 연습 엄청 많이 했는데 연습 많이 한 결과 이제 그렇게 하면
못 먹을지라도 한번 걸어보겠다리. 그래도 못 먹어도 김윤환으로
최종전에서는 정영재 선수가 기다리고 있어요.
어, 정영재 선수도 지금 화가 단단히 나 있을 거거든요.
배팅하겠습니다.
네.
전년 아, 전 시즌 우승자.
그렇죠.
못 먹어도 김윤환 배팅으로 간다.
뚫릴 듯 뚫릴 듯 하다가 지금 최종전 올라갈 선수님 누가 될지 김윤환 선수의 머릿속에서 이번 저그전
아 제발 한 번은 먹여줄 수 있잖아. 이백 개는 받을 수 있겠지? 그래도? 도전.
파란색 저그 김윤환 선수예요.
네.
확장 일찍 하고 안정적으로만 이제
와, 이, 이건
와 가스 와.
와, 가스 배달!
배달비가 좀 많이 나오겠거든요.
네, 그렇죠.
예.
이 거리가 있어서 배달비 좀 많이 나가요.
아, 배달비 많이 나오죠. 예, 위험 부담도 있고요.
네, 그렇죠. 자, 여기서 이제 추가 가스까지 채취하면서 이후의 작전.
아, 스포, 어, 저 sunken 하나 때문에 뮤 깨지는 것도 아니기
배달비 칠천 원인데 이거는? 시켜
그렇죠.
때문에
먹기에는 배달료가 좀 빡세긴 하네.
이게 좀 워낙에 좀 멀리 있어서.
예.
어떤 sunken으로 소화하고 뮤탈이 뜨는 순간 앞마당을 선택을 해서 자, 배달로 완성된 이
서 무소.
그렇죠.
뮤탈리스크 양과 scourge 양이거든요.
네, 그렇죠. 배달의 저그.
자,
자,
배달!
뮤탈은 공수였거든요.
들어가는데요. 그렇죠.
네,
배달 저거!
들어가면서
scourge가 많아요.
와,
근데
많아요, 많아요, 많아요.
어, 많이 그 배.
가스.
배달 저거!
자, scourge가 많았어요.
야, 이거 브레이크 가스.
Scourge!
이걸 배달 저거가!
와, 역시 배달.
아, 힘으로! 예, 배달의 힘!
야, 가스 배달.
야, 배달의 힘으로!
배달의 힘으로.
아 이걸 배달 저거!
이런 저그를
와,
지제
보다니.
이제
이제
배달의 저그, 가스 배달의 저그 김윤환 선수 이번 경기 승리 따르면서 일 대 영.
미친.
누가 저런 계획을 합니까?
와 이게 이렇게 돼 게임이?
예, 그 배달까지 그 먼 거리를 배달하면서 상대방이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
와.
지제.
우승자 출신 지난 시즌 우승자.
아이고. 진짜 아쉽네
어, 김윤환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계속해서 병력.
이거는 두 번째 판은. 재밌었다 근데. 어 진짜 할 만큼 그 저쩔사 했다. 저쩔사 했습니다. 그래도 암센세 그 스타 인생에 있어서 어? 자랑할 수 있는 그 어? 오늘 장면 좀 나왔어. 어, 나루호도 깨달았다. 킹 달았다이.
지지.
나 두더리 놀랍게도 ladder에서 C 받았습니다. 어저께 인생 최초 C. 음, 깨달았다.